이건 수면 부족과 불면증으로 고생하는 분들께 정말 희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불면증 치료에 쓰이는 수면제나 수면 유도제를 지속적으로 복용하시면요, 장기적으로는 치매와 암의 위험을 증가시키고 심지어 사망 위험까지 증가시킵니다. 그런데 이건 숙면을 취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면서 장기간 사용해도요, 부작용이 전혀 없습니다. 지금 불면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이라면 다른 것 말고 지금 이것부터 드셔야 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뉴스입니다. 오늘은 수면 부족과 불면증이 있는 분들께 희망이 될 수 있는 좋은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평소 잠을 푹 못 자거나 아침잠이 줄어들어 일찍 깨시는 분들, 그리고 잠을 많이 자도 낮에 기운이 없는 분들은 이건 꼭 드셔야 합니다. 사실 수면 부족과 불면증이 있을 때 전문의의 처방을 받고 수면제나 수면 유도제를 섭취하면 분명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이미 수면제나 수면 유도제에 대한 부작용이 잘 알려져 있다 보니 꾸준히 섭취할 수 없고요. 부작용 때문에 섭취 자체를 꺼리는 분들도 정말 많습니다. 결국 수면 부족의 근본적인 원인 해결은 불가능하고 복용 뒤에 부작용에 시달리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이 식품은 놀랍게도요, 복용 2주 만에 수면 관련 5가지 지표에서 개선이 나타났고요. 천연 원료이다 보니 장기간 복용에도 부작용이 발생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최근 식약처에서도 수면 건강에 도움을 주는 개별 인정형 원료로 이것을 인정했는데요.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RBS 판토텐산입니다. 오늘은 RBS 판토텐산이 무엇이고 이것이 어떻게 수면 건강에 도움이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는지, 마지막으로 쉽게 먹을 수 있는 좋은 식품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젊었을 땐 안 그랬는데 이상하게 나이가 들면서 잠이 줄고 수면의 질이 떨어지는 걸 경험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물론 불면증이 생기는 원인은 다양하지만 사실 성인이 된 이후에 생기는 불면증은요, 분명한 근본적인 원인이 있습니다. 바로 숙면을 취하게 해주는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분비가 줄어들기 때문인데요. 이처럼 멜라토닌은 25세 이후부터 점차 줄어들기 시작하면서 65세가 되면요, 20대의 3분의 1밖에 분비되지 않습니다. 부족해진 멜라토닌은 낮 동안에도 심한 피로감을 유발하고요, 두통과 무기력증, 심지어 우울감까지 유발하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밤에 잠을 못 자니 낮에 피곤해 낮잠을 자게 되고요. 밤에는 몸은 피곤한데 정신은 말똥말똥해서 다시 잠을 못 자는 수면 부족의 일상이 반복되게 됩니다. 그런데 정말 큰 문제는요, 이 수면 부족이 전신 건강을 무너뜨린다는 겁니다. 실제로 수면 부족이 우리 몸에 끔찍한 결과를 가져온다는 다양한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하루 6시간 미만의 수면 부족이 지속될 경우엔 고혈압과 당뇨병, 치매 위험이 높아지고요.
감염성 질환까지 걸리게 됩니다. 또한 뇌경색 발병 위험이 무려 44%나 증가하게 되고요. 비만과 뇌졸중, 뇌혈관 질환, 심지어 만성질환의 발병 위험까지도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불면증을 어떻게 관리하고 있을까요? 대부분이 병원을 방문하게 되고요. 자연스럽게 약물학적 처방이 가장 흔하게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문제는 불면증 치료에 쓰이는 수면제와 수면유도제는요, 부작용이 있습니다. 실제로 인지기능 장애와 기억력 감퇴, 의존성 등의 부작용이 보고되고 있고요. 지속적인 수면제 복용은 치매와 암의 위험률을 유의하게 증가시키고요. 사망 위험률까지 증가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부작용 없이 안전하게 숙면을 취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네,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앞에서 말씀드린 RBS 판토텐산입니다. 먼저 RBS 판토텐산은요, RBS 미강주정 추출물과 판토텐산, 비타민 B5가 결합된 성분을 말합니다. RBS는 정부 산하의 연구기관인 한국식품연구원에서 개발한 믿고 섭취할 수 있는 원료인데요. 이처럼 쌀눈과 쌀겨에서 추출한 미강에 함유된 감마 오리지널 성분이 수면에 도움을 줍니다. 그러면 왜 많고 많은 성분 중에 RBS를 먹어야 할까요? 답은 RBS가 가진 기능성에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시중에서 찾아볼 수 있는 수면 영양제들과는 달리 RBS는요, 수면 건강에 전반적으로 도움을 준다는 겁니다. 실제로 타 수면 영양제에 함유된 원료들이 가진 기능성은요, 대부분 수면의 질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음입니다. 하지만 RBS의 기능성은 수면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으므로 수면 중에 발생하는 전반적인 문제의 개선이 가능한 기능성 원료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식약처에서도 수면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개별 인정형 원료로 기능성을 인정했는데요. 게다가 RBS는 원료 자체가 천연물이기 때문에 장기간 오랫동안 사용하셔도요, 인지장애나 내성 또는 의존성이 형성되는 부작용이 없습니다. 실제로 기능성 원료인 RBS의 인체 적용 시험 결과 여러가지 수면 관련 지표가 유의적으로 개선된 걸 확인했는데요. 2주 동안 쌀겨 주정 추출물 1g을 섭취한 결과 총 수면 시간 증가, 입면 시간 감소, 수면 효율 증가, 주간 주름 척도 개선 등 수면의 개선 기능을 보였습니다. 이처럼 RBS는 수면 부족으로 인해 나타나는 다양한 증상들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전반적인 수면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좋은 원료입니다. 그런데 사실 RBS만 잘 섭취해도 도움이 되지만 판토텐산, 즉 비타민 B5와 RBS를 함께 섭취해야 더 큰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고요. 근본적인 수면 부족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판토텐산은요, 앞서 말씀드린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합성에 관여하는 매우 중요한 성분입니다. 그러니까 멜라토닌의 분비를 증가시켜야 수면 부족의 근본적인 개선이 가능한데, 바로 이 판토텐산이 멜라토닌의 분비를 돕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수면 부족을 해결하기 위해선요, 근본적인 해결과 증상을 동시에 케어할 수 있는 RBS 판토텐산을 섭취해야 수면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수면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유명한 제품이 있는데요. 바로 피토틱스 수면 건강엔 고슬립 제품입니다. 사실 이 제품은 믿을 수 있는 원료로 만들어진 정말 유명한 제품인데요. 먼저 이 제품의 특징을 알려드리면, 첫 번째는 RBS의 1일 최대 섭취 함량인 1g이 함유된 제품이라는 겁니다. 이 함량은 식약처 1일 섭취량 기준 100%를 충족할 수 있는 양인데요. 게다가 멜라토닌의 합성을 도울 수 있는 판토텐산과 수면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비타민과 엽산, 나이아신 등 여러가지 주원료가 함유되어 있고요. 위 성분들 모두 1일 영양성분 기준치 기준 100% 이상 함유되어 있어서 육중복합 기능성을 한 번에 케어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는 현직 약사가 직접 연구하고 개발한 제품이라는 겁니다. 이 제품은 현직 약사가 직접 설계하고 검증된 재료만을 이용하며 엄격한 제조 공정으로 만들어진 식품인데요. 현직 약사가 직접 설계하고 엄격한 제조 공정을 거치다 보니 이처럼 11종의 부원료도 정말 꼼꼼하게 들어있는데요. 특히나 수면에 도움이 되는 로즈마리, 루이보스가 들어있고요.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 개선에 도움이 되는 엘테아닌, 홍경천 추출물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수면에 더욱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믿을 수 있는 안전한 제품이라는 겁니다. 이 제품은 식약처에서 기능성을 인정받은 RBS만을 사용했고요. 부형제나 첨가물도 전혀 들어있지 않은 안전한 제품입니다. 무엇보다 이 제품은 GMP와 건강기능식품으로 인증까지 받았기 때문에 품질과 안전에 대해선 믿고 먹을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입니다. 실제로 제품을 보시면요, 이처럼 작은 알약으로 되어 있어서 목 넘김이 불편함 없이 쉽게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유의 향이 나지 않을까 걱정했지만 저는 전혀 느낄 수 없이 먹을 수 있었고요. 좋은 원료와 신뢰할 수 있는 공정을 거친 제품이다 보니 더욱 안심하고 먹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수면 건강에 도움을 주는 RBS 판토텐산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많은 전문가들은 불면증을 방치하면 수명이 단축되고 전신 건강이 무너진다고 경고합니다. 다양한 이유로 불면증이 생길 수 있지만 건강을 위해선요, 불면증 관리는 필수로 하셔야 합니다. 평소 불면증에 좋은 식품들을 꾸준히 챙겨 드시고요. 거기에 수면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수면 건강엔 고슬립 제품도 함께 섭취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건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